관리원 무상 장비 대여 서비스는 중소기업과의 상생협력을 위해 국토안전관리원이 보유한 첨단 장비를 무상으로 대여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무상 장비 대여 서비스는 기업 공모, 계획서 평가, 협약, 교육, 컨설팅의 절차로 진행됩니다. 국토안전관리원 홈페이지와 상생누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공모를 진행합니다. 동반성장위원회를 구성하여 신청 시 제출한 장비 활용 계획서를 바탕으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선정된 중소기업과 국토안전관리원의 협약을 체결합니다. 협약 이후 관리원 전담시설물을 활용하여 기술교육 및 성과 도출 교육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상 민간 중소기업의 원활한 사업 수행과 신규 사업 수주를 위한 전문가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신청 서류는 사용신청서, 활용계획서, 기타 증빙서류 등이며 국토안전관리원으로 우편 또는 방문 접수가 가능합니다. 서비스 대상 장비는 KALIS 기술마켓 홈페이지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